PPT secret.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콘텐츠위드의 김윤미 강사입니다. 오늘은 좀 재밌는 PPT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요즘에 하트 시그널이라는 프로그램을 되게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다가 갑자기 TV 보다 영감 받아서 우리 디자이너하고 이거 우리 PPT 만들어 볼까 해서 만들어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디자인하는 거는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릴 거고, 요 PPT는 저희 사이트에 올려드릴 거거든요. contentswith.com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요. 이게 표지예요. 표지고요. 여기에 글자 수정 가능합니다. 이 C자가 되게 이게 좀 특이하잖아요. 이거는 도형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나머지 글자는 수정이 가능한데 뭐 다른 시그널로 바꾸시면 되게 재밌겠죠. 텍스트도 다 수정이 가능하고요. 이 텍스트는 에스코어 드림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에스코어 드림은 다운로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표지, 요건 좀 다른 버전의 표지예요. 표지고요. 그리고 이거는 왜 인물 소개하는 페이지 있죠. 그거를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한 명 소개할 땐 이렇게 하시고, 뭐 세 명 소개한다 할 때는 이렇게 또 배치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엔딩 슬라이드 이렇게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한번 이 안에 있는 소스들은 다 상업적으로 쓸 수 있는 걸로 만들었으니까요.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잘 한번 사용해 보시고, 요렇게 제가 가로 버전을 만들고 나서 딱 든 생각이 세로용으로 포스터 만들어도 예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포스터 버전도 만들었어요. 세로 버전이거든요. 그럼 안에 텍스트 좀 많이 쓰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요렇게 색깔이랑 약간 디자인 컨셉 바꿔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어떻게 만들까요? 사실 디자인이라는 게 영감을 어디서 받으면 그걸 잘 좀 따라하고 재해석하시면 되는데, 사실 이거는 어떤 재해석하지 않고 이 스타일 그대로 만들었거든요. 우리 그 하트시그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런 이미지 컷이 있죠. 여기 보시면 이런 이미지 컷, 이거를 캡처해서 가져오시면 되거든요. 캡처를 메뉴 삽입에서 여기 스크린샷 보시면 화면 캡처 있잖아요. 화면 캡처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바뀌었죠. 그럼 이렇게 캡처해요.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다음 왼쪽 슬라이드 여기다 놔둬요. 놔둔 다음에 제가 여기 미리 갖다 놨죠. 놔둔 다음에 이걸 그대로 따라 만드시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를 따라하면서도 되게 실력이 많이 늘어요. 그래서 많이 따라해 보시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우리 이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 빠르게 한번 해보고, 네, 필요하시면 자료 다운로드 하세요. 자, 먼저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배경서식 열어볼게요. 배경서식을 여니까 이렇게 배경서식 열렸죠. 단색 채우기에서 색을 채울 건데 스포이드 있나요? 스포이드? 이 스포이드는 파워포인트 2013 이상 버전부터 있습니다. 스포이드 꺼내서 여기 콕 찍어 볼게요. 여기를 콕 찍으니까 이 색깔이 그대로 들어갔죠. 됐나요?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도형을 하나 얹을게요. 도형 사각형을 그렸습니다. 사각형을 선택하고 드래그 했어요. 여기서 사각형 선택하고 쭉 드래그 했어요. 이 사각형의 선에서 선 없음, 테두리 선을 없애주시고 색깔 채울 건데요. 스포이드를 꺼낸 다음에 요 컬러 있죠? 약간 검정색은 아니고 진한 그레이, 이 컬러를 클릭해서 딱 놓겠습니다. 여기다 넣었나요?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걸 따라 그리시면 돼요. 별거 없어요. 우선 이거 배경부터 한번 그려볼게요. 배경에 선 있잖아요. 선을 보니까요. 선을 그냥 선 하셔도 되고 약간 이렇게 선을 여기 선 선택하셔가지고 자, 드래그 한번 해볼게요. 드래그 했나요? 색깔은 흰색. 두께를 조금 두껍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비가 0.5인데 한 2 정도 해볼까요? 2 했죠. 2 하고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이걸 드래그 할게요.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해서 얘는요. 얘는 조금 더 두께를 줘볼까요? 한 4 정도 할게요. 완전 똑같이 안 하셔도 돼요. 비슷한 느낌 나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됐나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선을 선택하고 아니다. 이거 하지 마시고 아까 그려놓은 거 있으니까 이거 드래그해서 복붙해 쓰세요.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그러면 복제가 되죠. 하나 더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얘를 조금 더 너비를 줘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됐죠? 다음에 다시 이 선을 복제하세요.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해서 복제한 다음에 컬러를 바꿔줄게요. 컬러를 이번에는 선 색깔도 스포이드를 꺼내서 이 보라색을 클릭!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그래서 이 선의 너비를 좀 다양하게 해주세요. 자, 요거 선택하고 얘를 좀 두껍게 해볼까요? 5 정도 해줄게요. 얘는 한 3, 너비 3 정도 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이렇게 하면 금방 하겠죠. 네. 그다음에 얘는 1, 1로 바꿔줄게요. 이런 식으로 빠르게 선을 복제했습니다. 원도 그리고 싶으면 이렇게 그리세요. 됐나요? 채우기 없음. 그다음에 테두리 선 약간 진한 회색으로 하고 됐나요? 좀 더 작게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을 굴리시면 캔버스 사이즈로 조절할 수 있죠. 그다음에 하나 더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해서 안을 채우겠습니다. 안을 컬러로 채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죠? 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됐나요? 이게 중요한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하트시그널. 하트시그널 이거 어떻게 할까요? 우선 똑같이 하면 돼요. 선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여러분 이 위에다가 이거를 비슷한 사이즈로 이렇게 딱 하고 이 위에다가 대고 그리면 제일 좋아요. 만약에 내가 똑같이 하고 싶으면 이 위에다가 대고 그리면 제일 비슷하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고 선을 한 3 줘볼까요? 너비를 3 줬어요. 됐죠? 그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 누르고 드래그 하면 일직선으로 드래그 할 수 있어요. 컨트롤은 복제하는 건데 쉬프트가 일직선으로 복제하게 해주거든요. 이렇게 됐나요? 하나 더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그 다음에 선을 조금 길게 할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조금 짧게 하고, 네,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요 끝은 정렬해서 맞춤에서 오른쪽 맞춤에서 끝을 딱 맞출게요. 요렇게 됐나요? 네, 된 것 같아요. 네, 여기다 이제 텍스트 쓸게요. 네, 러브라인 추리게임. 일단 글자 색은 흰색으로 해놓고 이따가 그라데이션 줄게요. 자, 됐나요? 자가는 살짝 좁히고 폰트는요, 에스코어 드림으로 하겠습니다. 에스코어 드림이 이게 좀 비슷하더라고요. 에스코어 드림 1번으로 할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써볼게요. 만약에 이게 좀 긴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살짝 줄일게요. 선을 살짝 줄이고 글자를 조금 더 크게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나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요거 복제하세요. 그래서 하트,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하면 복제되죠. 하트는 일단 크게 쓰고 C가 문제예요. C가 요 글자가 아니라 도형으로 그려야 되거든요. 하트는 일단 쓰고 얘는 에스코어 드림 조금 두꺼워야겠죠. 1번 말고 한 4번 정도 해볼까요? 4번. 하트 좀 크게, 글자 사이즈 조금 크게 66으로 했습니다. 하트 하고, 네, C 쓸 공간 남겨놓고 <laughs> 그 널, 3 할게요. 삼각형 이렇게 그리고 삼각형 그렸죠. 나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 밑에 거 저 모양을 따라 만들면 되거든요. 저는 이 사다리꼴로 해볼게요. 여기 사다리꼴 모양 있죠? 요거 선택하고 이렇게 사다리꼴을 선택하고, 네, 얘를 잘 조절해, 노란 점 움직여서 잘 조절해서 이제 만드셔야 돼요. 네, 뭔가 이런 식으로 잠깐 됐나요? 네, 네, 네. 요 라인을 잘 맞춰서 약간의, 네, 노력이 필요합니다. <laughs> 됐죠? 됐죠? 그 다음에 저는 여기를 이거를 좀 작게 만들고 하나 복제했어요. 여기를 빼주려고요. 이런 식으로 됐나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밖에 거 선택하고, 밖에 이거 먼저 선택하고 Shift 누르고 안에 거 선택하고 도형 병합에서 빼기 눌러보세요. 빼기, 빼기 하면 이렇게 빼지죠? 됐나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비슷하게. 됐죠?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거 선을 선택하시고 이렇게 드래그 해볼까요? 선. 그 다음에 선을 좀 너비를 줘볼게요. 저 글자 굵기랑 비슷하게 주려면 어느 정도 줘야 될까요? 선 너비를 한 6 줘볼까요? 6은 좀 큰 것 같고 5 하니까 딱 비슷한 것 같아요. 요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왔죠? 그 다음에 여러분 요런 디테일들 다 도형으로 그리시면 돼요. 여기도 삼각형 뒤집어져 있죠. 자, 도형에서 기본 도형 삼각형 그려볼게요. 아주 정밀한 작업이 필요해요. 좀 삼각형이 작아야 되죠. 이렇게 있죠? 삼각형의 선은 없애시고 Alt 방향키 누르시면 이렇게 회전하죠. 회전해서 여기 하나 얹고, 자, 마우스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 굴리시면 커졌다 작아졌다 하잖아요. 이걸 다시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아우, 힘드네요. 자, <laughs> 정밀한 수작업을 해야 됩니다. 여기다 딱 붙이세요. 됐어요? 네. 여기다가 붙이시고, 네, 여기다가 딱 붙이셨죠? 그리고 요거 다시 복제할게요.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했죠? Alt 방향키 해서 여기다 갖다 놓겠습니다. 짠, 됐죠? 그 다음에 컨트롤 Shift 누르고 드래그해서 요 끝에다 갖다 놓을게요. 됐나요? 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그라데이션 줘볼게요. 그라데이션을 줘보겠습니다. 먼저 요 색이랑 이제 비슷하게 주시면 되는데요. 자, 맨 앞으로 가져올 거예요. 자, 이 끝에 삼각형은 색깔 줄 건데 스포이드를 꺼내서 요 컬러를 콕 찍을게요. 콕 찍었죠? 그럼 색깔 들어갔죠? 그다음 선에다 그라데이션 줘볼게요. 선을 선택하고 그라데이션 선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지점은 XX 눌러서 일단 두 개만 남기고 왼쪽 중지점은 스포이드 꺼내서 요 초록색 여기를 콕 찍고, 그다음에 오른쪽 중지점은 스포이드 꺼내가지고 약간 여기 요쪽 연한 녹색 클릭해서 색깔 넣었어요. 그리고 방향을 바꿔주세요. 그라데이션 방향을 왼쪽 여기 진한 초록색이 들어가는 방향 있죠. 요거네요. 요거 딱 해주시면 이렇게 다시 그라데이션 선의 그라데이션 방향을 왼쪽이 진한 초록색이다. 요거네요. 이렇게 해서 딱 넣어줬습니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그라데이션 선 하고요. 중지점 X 눌러서 다 없애고 두 개만 남기고 왼쪽 거는 스포이드 꺼내서 이 연한 핑크 넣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은요. 선택해서 스포이드 꺼내서 이 찐 핑크 넣어줄게요. 그 다음 방향 바꾸세요. 방향을 왼쪽이 연한 핑크인 거 어떤 거? 요거 네 번째 거. 이게 좀 딱 들어갔나요? 요 삼각형은 찐 핑크 넣어주세요.
찐핑크 됐나요? 요런 식으로 <laughs> 한 땀 한 땀 수작업. 자, 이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요 컬러 딱 넣고 이 선은요 그라데이션 주고 중지점 다 없애시고 왼쪽 거 스포이드 꺼내서 여기를 콕 찍고 오른쪽 거 스포이드 꺼내서 이쪽을 콕 찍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요 방향을 네 번째 거 요 딱 맞게 오른쪽 것도 해볼게요. 이건 요거랑 똑같네요. 컨트롤 쉬프트 C, 오른쪽 가서 컨트롤 쉬프트 V 서식 복사해줬어요. 똑같아가지고 요거 선택하고 찐핑크 넣어줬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하트, 이 글자도 이제 그라데이션 줘볼게요. 하트 글자 텍스트 옵션에서 그라데이션 넣기 했더니 이거 바로 들어가네. 핑크색. 여기는 그냥 핑크색 넣어줄까요? F4번 누르시면 방금 했던 거 반복해주죠. 하트는 왼쪽 중지점 색깔을 스포이드 꺼내가지고 요 색깔 넣고 그 다음에 중지점 하나 더 만들어서 스포이드 꺼내서 요런 색깔 하나 넣고 마지막 중지점 색깔은요, 여기 초록색 요런 식으로 해서 좀 비슷한 느낌을 내주시면 돼요. 그라데이션 아주 똑같이 만들긴 힘든데 비슷한 느낌 나나요? 그라데이션 방향을 좀 바꾸셔도 돼요. 좀 바꿔보고 내가 내고 싶은 것과 비슷한 느낌을 이렇게 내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C 요것도 해야 되죠. 여기도 자, 위에는 색을 저는 요거 넣고 여기 스포이드로 콕 찍어서 아래는 그라데이션 채울게요. 아래는 위쪽은 연한 회색, 아래쪽은 여기 약간 보라색 느낌 나게 방향 바꿔주세요. 위쪽이 초록색이게 이렇게 방향을 잘 바꿔주시면 되죠. 자, 여기도 테두리 없앨게요. 테두리가 들어가 있어서 테두리 없애고 그다음에 요거는 그라데이션 넣을게요. 위에 거는 회색. 아주 수작업이죠? 그래도 한번 직접 만들어 보세요. 하시면서 실력이 많이 느니까. 대략 비슷해졌습니다. 됐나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도요, 선으로 사실 그리시면 돼요. 선 있죠? 선으로 이 시그널 이 느낌 있잖아요. 요것도 그대로 선 연결해서 요 선으로 이런 식으로 지그재그 연결해서 요것도 한번 그려보세요. 됐으면 이제 이 안에 인물 넣는 폴라로이드 느낌 있죠? 요거 만들어 볼게요. 자, 저건 어떻게 만들까요? 도형으로 만드시면 돼요. 도형의 사각형 선택하고 드래그 드래그 해주세요. 적정한 크기로. 나 이 정도로 하겠다. 그 다음에 선 없음. 테두리 선 없애주시고 색깔은 흰색으로 채울게요. 흰색으로 채우셨나요? 됐나요? 이 안에 지금 사진 들어가겠죠? 사진 넣고 싶으시면 이렇게 사진 넣을 공간 만드시고 선 없음. 저는 회색으로 일단 처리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어떻게 만들까요? 네. 동그라미를 Shift 누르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선 없음. 색깔은 스포이드 꺼내서 이 색깔 콕! 여기다가 사람 모양 픽토그램 넣어볼게요. 마이크로소프트 365 버전 쓰시는 분, 매달 구독료 내고 파워포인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아이콘이 있어요. 이거는 다 있진 않아요. 마이크로소프트 365 쓰시는 분만 여기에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사람이라고 저 검색 한번 해볼게요. 사람이라고 검색하면 사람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요 사람 선택하고 삽입. 진짜 사람이 왔어요. 이 사람을 흰색으로 바꿀게요. 흰색으로 바꿔서 여기다 넣는 거예요. 여기다가 비슷하게 넣었죠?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옆에 이름 쓸 공간 마련해 볼게요. 러브라인 추리게임 요 글자 가져와서 할게요. 자, 요것도 그라데이션은 여기도 그라데이션 똑같은 방식으로 주면 되죠. 회색으로 하고, 네, 김윤미라고 저는 해볼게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 하트는 어떻게 넣을까요? 하트가 픽토그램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하셔도 되고, 여기에도 하트가 있어요. 여기 있죠? 하트 있는 거 보셨어요? 도형에서 하트 꺼내서 여기 넣어주세요. 약간 조금 찌그러진 하트네요. 옆으로 통통한 하트 이렇게 그려주시고, 하트 이렇게 딱 넣고, 하트도 색깔을 스포이드 꺼내서 여기서 콕! 다시 한번. 자, 도형 옵션에서 스포이드 요 색깔 콕 됐죠? 선은 없애주시고 이렇게 색깔 들어갔나요? 하트 모양도 비슷하게. 말풍선도요. 여기 있죠? 말풍선 모양도 여기 보시면 비슷한 게 있어요. 요거 해서 여기다 그려주세요. 옆에다가 비슷한 게 아주 똑같진 않아도 되니까. 그 다음에 채우기 없음. 테두리 선은 약간 회색 해서 이렇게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요거를 복제할게요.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 한 다음에 뭐라고 할까요? 샵. 네, 샵이라고 하고, 네, 위드의 정석 이런 식으로 해시태그 저는 써줬습니다. 네, 그다음에 글자의 자간이 너무 좁아져 있는 거 같네요. 그냥 표준으로 해야겠어요. 글자가 작아서. 그다음에 컬러는 여기서 요 컬러 가져오면 되겠죠. 스포이드로 또 콕 찍으시면 요 색깔 가져오실 수 있죠. 요런 식으로 하트시그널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 이거 따라 만드는 거 한번 해보시면 되게 여러분 실력이 많이 쑥쑥 커지거든요. 한번 만들어 보시고 바쁘신 분은 홈페이지 들어가서 자료 다운로드 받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